투유 랙마운트 서버를 찾고 계신가요? NavePoint 위 투유 사십팔 점 삼 센티미터, 십구 인치, 범용 통기성 랙 마운트 캔틸레버 고정 서버 캐비닛 선반은 여러분의 서버 환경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뛰어난 통기성을 자랑하여 서버의 열을 효과적으로 배출하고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사십 점 육 센티미터, 십육 인치 위 깊이는 다양한 장비를 수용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견고한 디자인은 내구성을 보장하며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선반은 서버 관리의 효율성을 높여주며 여러분의 아이티 환경을 더욱 정돈된 모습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NavePoint의 선반으로 업그레이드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